남산 도로놀이 세트가 완성! 단단단 단단단단단 갑니다.
원더키즈 TV 구독과 좋아요.
오늘은 원더키즈 TV에서 남산 도로놀이 세트를 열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타요 친구들 정말 좋아하죠? 재미있는 타요 친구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놀이놀이가 뭐야?
빰빠바밤.
엄마, 놀이놀이가 뭐야?
우와, 진짜 재미있는 친구들이 다 모였어요.
놀이놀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열어볼 건데, 우와, 우와, 탁탁탁탁탁탁탁 올라가는 것도 있고.
이거 올라가는 거잖아. 탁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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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올라가서.
엄마 이거 내려.
자, 도로놀이가 또
엄마 올라간다.
우와, 저렇게 해서 높은 곳에 올라갈 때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우와,
이거 엄마, 근데 이게 다 여기 내려가면 어떻게 돼?
스티커도 있고요. 다시 올라가야죠.
그러니까
오, 저렇게 더 올려봐.
이렇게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오, 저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거. 그래서 이렇게 길을 만들어서 가는 거예요.
어.
맞아, 구불구불한 길이야.
우와, 제이야, 그리고 우리 이렇게 차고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차고지 좀 갖다 주세요.
차고지?
이거 차고지. 이거 보이죠?
네?
지금 되어가고 있어요.
차고지. <laughs>
와, 스티커가 굉장히 많아요.
얘도 어머니 올라가 보게 해볼까?
먼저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원더키즈 TV 대장 엄마가 하다가 너무 어려워서 아빠가 투입이 됐어요. 지금 꿀렁꿀렁한 길도 만들어 가고 있고요.
또 있는데요. 아까 부신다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고정이 안 됐어요.
맞는 말이다.
남산 도로놀이 세트가 완성! 정말 힘든 여정이었지만 우리는 완성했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박수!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타요와 함께 남산 도로를 입구를 통해서 한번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를 시켜볼게요. 자, 남산 놀이 입구입니다. 자, 도로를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은 빰빰빰빰빰 빠바밤밤밤밤밤 경찰차 잠깐만요. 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 자, 올라갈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올라갈 때는 이 차가 지금 올라가 줄 거예요. 먼저 올라가세요. 자, 올라갑니다. 타요도 올라갈게요. 올라가셨으면 가셔야죠. 자, 갑니다. 눈을 또 크게 뜨고선 한번 놓치지 않게 볼게요. Ready, go!
Go! 아고. <laughs>
어디 도로를 나갔어요. 자, 타요 친구들 가보겠습니다.
앰뷸런스 탈락.
단단단단단.
아!
우와! 빠바밤밤밤밤밤.
아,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안전타요?
단단단단단단. 자, 그래서 여기까지 차고지까지 가면은 우리 오늘 타요의 여행은 끝이 됩니다. 자, 그럼 다른 친구들도 한번 입구로 들어가서 같이 한번 올라가서 내려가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택시 친구 한번 가볼게요. 자, 갑니다. 밤밤밤밤밤. 따라단단단단단.
경찰이 없어.
따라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경찰차에 먼저 가주세요. 단단단단단. 따라단단단단단.
이거 왜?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하나.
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 갑니다. 갑니다. Ready, go! 우와! 갑니다.
얘 무거워.
Ready, go! 아, 얘 바퀴가 빠졌어요. 아이, 바퀴가, 아, 다른 친구. 자, 그러면은 우리 조그만 친구. 자, 갑니다. 밤밤밤밤밤.
둘이.
자, 둘이 갑니다. 슈.
얘는 뒤로 갔네.
오! 뒤로 갔어. 단단단단단.
<laughs> 이제 다른 친구.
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단단. 도착!
나 이제 이 타요 친구.
부부. 자, 그럼 이타요 친구? 우리 얘는 어때?
붕붕이.
그럼 올라갑니다. 자, 입구에서부터 올라갈게요. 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남산에서 벚꽃놀이를 해요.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자, 그러면 붕붕이 놀라지 말고 갑니다. 슈. 아! 부딪히면 어떡해? 비켜, 페어리루. 슈. 바라밤밤밤밤밤. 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한 번 더 해볼게요.
엄마.
한 번 더 할 거예요. 한 번 더 하고 싶은가 봐.
네.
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소방차 친구가 올라가 볼게요.
나는 여기 밑에 올라가.
소방차, 무거운 소방차 친구 파이어 엔진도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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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켜주세요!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남산 도로놀이 세트를 가지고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볼게요. 자, 우리 힘들게 이렇게 만들어 걸로 어떻게 재밌는 이야기가 탄생할지 기대해 주시면서 조금 있다가 다시 만나요. 이야! 슈퍼 슈퍼! Welcome to Sliding Game! 딴딴 레이싱의 현장에 와 있습니다. 원더키즈의 자, 레이싱 게임이 돌아왔습니다. 레이싱 최근 첫 호! 자, 우리 친구들 대기 선수들입니다. 자, 누가 누가 빠른지 한번 대결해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Ready, action!
오늘은 자동차들과 친구들과 함께 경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싱싱 슬라이딩 게임 빰빠라밤. 누가 누가 더 빠른지 한번 대결을 직접 해보겠습니다. 토마스와 자 타요의 세기의 대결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파란 팀이야?
파란 팀이야. 자, 지수 내려와 주세요. 범 빠바바밤 범 빰 빠바밤 자, 타요 친구 따단.
내 ready action 하면 하는 거다.
자, 토마스 친구 따단. 자, 슬라이딩 슬라이딩. 예. Ready.
액션!
자, 갑니다. 1, 2, 3.
2, 3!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긴장돼, 긴장돼. 잠깐, 잠깐, 잠깐.
Ready, action!
오! 누가 이겼어요?
하!
아니야. 엄마가 봤는데 분명히 누가 이겼어. 1, 2, 3.
Ready, 액션!
타요가 이겼습니다. 타요가 조금 더 빨랐어. 타요, 타요 승!
예!
그러면 이긴 친구들은 여기에다 놔둬볼게요.
우리 팀이 이겼다!
이겼어요. 토마스는 다음 이 시간에.
엄마, 이게 우리 팀인데요?
자, 그러면 자, 이번에는
기대돼.
엠버와 로이의 대결을 해보겠습니다.
아들 엠버 이겨! 엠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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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버!
자, ready. 오, 엠버가 가고 싶어서 준비.
액션! 액션!
Go! 오!
노이가 읽었는데? 아니야! 엠버야!
아니야, 둘이 똑같았어.
그럼 다시 동작 ready 액션!
다시 한 번, 한 번만 더. 자, 갑니다. Ready? 누가 이겼어요?
엠버! 엠버! 엠버 좀 빼놨어!
엠버?
어.
엠버? 그래, 엠버.
예!
엠버. 자, 이번에는 그러면 붕붕이와 포이!
예, 우리 엠버 잘했다! 예!
따다다단 따다.
붕붕이! 붕붕이! 붕붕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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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붕붕이! Ready 액션!
Ready? Action! Go!
어?
붕붕이, 붕붕이, 붕붕이.
아, 붕붕이 이겼다.
붕붕이 이겼어, 붕붕이. 붕붕이 이겼고.
응원해서 그래요?
붕붕이가 얼른 빨리 달렸어요. 자, 이번에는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공룡 대 공룡.
진짜요? 공룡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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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더 빠를 것인가?
검은색! 검은색!
자,
Ready! 내가 더 이길 거다.
자, 갑니다. Ready?
액션!
갑니다.
<laughs>
자, 너 머리가 누가 먼저 앞서 있어?
아, 예.
얘가 앞서 있잖아. 얘가 위로 이렇게.
아니걸? 얘가.
얘가 먼저 앞섰네.
아, 그럼 얘가 했다.
자, 이겼습니다. 오. 자, 그러면은 너는 다음 이 시간에. 자, 이번에는 빠바바밤 빠바바밤 탐험선들의 대결.
엄마, 이거 우리가. 노란색!
자,
노란색!
엄마 잠깐만.
노란색!
우리 이거 아직까지 매일매일 하는 거야.
그렇지.
자, ready.
자, 갑니다. 자, 탐험선들의 대결.
Ready. Ready, action!
자, 갑니다.
Ready, action!
고! 콰지가 이겼어. 콰지가.
아닌데?
아니야, 콰지가 이겼어. 콰지야, 콰지.
아, 그 모자가 나와 있었어!
콰지가 이겼어. 콰지가 먼저 갔어. 역시 콰지. 대단하군.
역시 카드가 좋아.
역시 대단해. 자, 이번에는 슈퍼윙스.
어.
슈퍼윙스 대
엄마 빨간 거 저거 탐험점.
탐험선 얘?
어.
해볼까?
어.
알았어. 빠바바밤 범 범 범 빠밤 범 빠밤 빰 빰 빰 빰 빠밤 빰 빠밤.
오. 아! 누가 이길까? 나, 잠깐만. 나 여기 너무 궁금했어.
갑니다. 빰 빰 빰 빰 빠바바밤 빰 빰 빰.
Ready?
자, 레디?
Ready? Action!
갑니다.
띠띠와 고사!
이야! 슈퍼윙스, 슈퍼윙스!
슈퍼이스!
야, 슈퍼윙스, 슈퍼윙스! 슈퍼윙스가 이겼습니다.
이스. 엄마 얘는 너무 커.
슈퍼윙스.
너 늘어, 너 커.
자, 이번에는 대왕 중에 대왕! 따다다단.
대장!
대장이 나오겠습니다. 빠바바밤.
아니에요, 이게 나와야 돼.
단단단단 단 단 단 따단 단 따단 딴 딴 딴 딴 따단 딴 따단.
오! 그래, 레디에서 안 이겼다. 오.
들어가지도 않아. 그러면 누가 빠른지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타요 씨 준비됐나요?
네, 레디, 액션!
자, 갑니다.
우와!
오!
이번엔 네. 레디, 액션!
액션!
네.
오, 멋있어, 멋있어.
헐.
아, 안정적이야. 이 친구로 하자.
어.
안정적이야. 역시 빙하타운선이 안정적이야. 빙하타운선.
머리도 감동적이어서 그래, 감동적.
타요는 너무, 아이고, 타요 힘들었네.
<laughs>
타요는 너무 흥분했어.
왜?
대구대구 굴렀잖아.
<laughs>
빨리 가려고. 아, 성급했어, 성급했어.
성급해서는 안 되지, 타요.
타요, 너
맞아. 성급했어, 너무 성급했어.
미안해.
자, 이번에는 빠바바밤.
타요 미안해.
엄마
트랙터!
이거 해고 우리 이거 하자.
빠바바바. 알았어. 빠밤 빰 빰 빰 빠밤 빰 빠밤 빰 빰 빰. 자, 세 개의 자동차 대결. 제가 타요 좀 치워주세요. 자, 갑니다. 자, 치워주세요, 제이. 치워주세요. 자, 갑니다. 자, 준비. 자, 레디.
레디. 액션!
갑니다. 자, 나와주세요, 제이.
레디 액션! 오!
오, 저 멀리까지 갔는데 얘가 빨랐어. 오, 맥퀸이 빨랐어. 맥퀸 수리 자동차가 빨랐어. 맥퀸 수리 자동차.
아이고.
오, 자, 이번에는 대왕 중에 대왕.
이거!
나와라, 소방자동차!
나도. 네, 대결.
따다다단 따다다다 따다다단 따다 따다다다.
이제 우리한테 이길 것 같아.
오, 대왕.
진짜? 아, 내가 어떻게 이겨? 야, 내가
그럼 탐험선과 같이? 그래, 오케이, 좋아.
좋아.
탐험선과 같이.
대형
자, 탐험선과 같이 가보겠습니다.
레디 액션!
나와주세요, 제이. 자, 갑니다. 오, 소방 자동차가 아니라 파나카를 이겼습니다. 박수!
예!
예.
야, 이긴 친구들은 여기에 한 달 모였습니다.
엄마.
자, 그럼 이긴 친구들 중에서 왕 중에 왕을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왕 중에 왕은 누구일까요? 자, 이번에는 타요 대 엠버! 빠밤. 자, 그 다음에 붕붕이 세 친구를 같이 한번 결승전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엄마.
짜자다다.
제발 엠버가 이겨라!
자, 갑니다. 자, 세 친구들 긴장한 상태. 아, 나 너무 긴장돼요.
3, 2, 1, go!
자, 나와주세요, 친구들.
3, 2, 1, go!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갑니다.
샷!
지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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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자, 갑니다.
3, 2, 1, go! 샷!
오, 붕붕이, 붕붕이.
아니야, 엠버야.
와.
엠버야.
아니야, 붕붕이야. 붕붕이가 제일 빨랐어.
붕붕이나 좋아하는데.
붕붕이. 자, 붕붕이 친구 여기 나오시고요. 자, 이번에는 자, 저 세 친구들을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마, 야옹이는 자기가 이겼대.
자, 슈퍼윙스, 옥토넛, 그리고 다이너소어의 자존심 대결. 빠바바밤 빰 빰 빰 빠밤 빰 빠밤.
엄마, 이거. 엄마, 너 얘다.
제이지수 나와주세요. 자, 결승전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준비됐나요?
아, 나도 준비 안 된 것 같아. 왜냐면
자, 갑니다.
안 돼, 안 돼.
레디.
3, 2, 우와, 고사!
응. 갑니다. 누가 이겼어? 탐험선, 탐험선. 탐험선 역시 콰지. 오, 콰지.
왜?
콰지가 완전 이겼어.
왜?
콰지 완전 빨라. 콰지 슈퍼윙스랑 다이너소어는 빠지고, 자, 탐험선과 응. 자, 가보겠습니다. 빰빰빰빰빠밤 빰빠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오세요.
왜?
자, 이긴 친구들끼리만 먼저 하는 거야, 제이야. 자, 갑니다. 오, 오, 이기고 싶은가 봐, 이기고 싶은가 봐, 이기고 싶은가 봐. 갑니다. 레디
레디? 액션!
간다.
가!
오, 바나클 이겼어.
왜?
우와, 바나클 이겼어, 바나클이.
콜.
오, 바나클, 바나클 태워주세요. 바나클이, 자, 바나클은 결승전으로 가겠습니다. 바나클 결승전. 이렇게. 자, 왕중의 왕. 자, 이번에는 자, 왕중의 왕을 뽑겠습니다. 붕붕이. 자, 이렇게 세 친구 갑니다.
엄마.
자, 둘이 가볼게요. 둘이. 붕붕이는 빠르니까.
엄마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트.
아니야. 하트는 아직 안 돼. 자, 갑니다. 누가 누가 왕중의 왕일까? 자, 갑니다. Ready, go!
워즈 카드.
콰지, 콰지? 다시 한 번만 더 할게. 아니, 누군지 콰지인지. 오, 맥퀸 되게 잘 달린다. 맥퀸 완전 잘 달려. 역시 자동차. 자, 갑니다. Ready, 액션!
액션!
콰지. 콰지 이겼어. 역시 콰지. 콰지 멋져요.
내가 태워줄게.
콰지 멋져요. 자, 그러면 붕붕이 대 탐험선 A. 빠밤. 갑니다.
엄마.
던던던. 자, 결승 중에 결승 중. 따란. 이제 나와보세요, 지수. 자, 갑니다. Ready?
액션! 레디 액션!
Ready?
액션!
Go! 아이, 하트! 자, 갑니다. 붕붕이, 붕붕이, 붕붕이. 붕붕이, 붕붕이. 붕붕이 이겼어, 붕붕이. 내 사랑 붕붕이. 자, 붕붕이 대 마지막! 콰지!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콰지 이겨라. 붕붕이 이겨라. 콰지 이겨라.
레디 액션!
자, 레디. 마지막!
레디 액션!
레디.
액션!
액션! 빠밤.
Go!
Go!
봉봉이, 봉봉이, 봉봉이.
역시 붕붕이.
역시 봉봉이! 봉봉이가 이겼습니다! 자, 이번 대결의 레이싱 대결의 승자는 누구라고요? 네, 봉봉이입니다.
붕붕이.
딴따라단. 원더키즈tv 친구들. 자, 스피드 스피드 중에 왕!
빨리 가. 빨리 가.
저랑 슬라이드 게임 중에서 봉봉이가 이겼습니다.
나도 나 타고 싶어.
다음 시간에 우리 또 재밌는 게임으로 만날게요.
빨리 가. 야.
바이바이.
바이바이.
내려와. 응. 오!
바이바이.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